ENFP에게 사랑이란 나의 생동감을 함께 살아주는 사람의 존재입니다. ENFP는 눈빛 하나에도 말 한마디에도 세상의 온도를 감지해내는 섬세한 감각을 지닌 사람입니다. 그들에게 사랑은 단순한 관계의 유무가 아닙니다. 사랑은 내가 생생하게 살아있는 이 순간을 누군가가 함께 느껴준다는 감각으로 다가옵니다. 이들은 내면의 불꽃 같은 열정을 지니고 있지만 그 불꽃이 언제나 타오르고 있는 건 아닙니다. 상대의 반응에 따라 그 불꽃은 더 빛나기도 하고 때로는 조용히 꺼져버리기도 하죠. ENFP는 사랑을 설명하거나 증명받기보다는 느끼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그들의 감정은 즉각적이면서도 깊고 사람들과의 관계는 순간의 공감에서 비롯되지만 그 순간이 반복되면 인생의 핵심 기억으로 변모합니다. 누군가는 ENFP의 다정함과 열정을 가볍게 여기기도 하지만 그 친절의 바탕에는 사실 내가 너를 진심으로 느끼고 있다는 절박한 감정이 깃들어 있습니다. 그만큼 사랑도 깊고 상처도 쉽게 받습니다. ENFP에게 사랑받는다는 느낌은 단순한 애정 표현을 넘어서 내가 표현하는 모든 감정과 상상이 지나치다고 평가되지 않고 오히려 함께 느껴지고 환대받는 경험을 통해 완성됩니다. 이 감정의 구조를 이해하는 것은 ENFP와의 관계뿐 아니라 사랑이라는 감정의 다채로운 가능성을 이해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이제 그들이 사랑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기억하고 깊어지는지에 대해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말이 많다고 느끼지 않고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 곁에서 ENFP는 세상을 말로 살아갑니다. 그 말은 단순한 수다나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말은 감정의 전류이자 마음이 숨쉬는 방식이며 존재의 리듬 자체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눌 때 ENFP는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들을 멈추지 못한 채 흘려보냅니다. 하지만 그 말들 속에는 단순히 많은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에 대한 생생한 보고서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ENFP의 방식은 종종 오해받습니다. 말이 너무 많다, 정리가 안 된다, 산만하다는 평가는 그들의 진심을 꺾고 표현을 조심스럽게 만들며 내면의 생동감을 움츠리게 합니다. 그래서 ENFP가 진짜로 사랑받는다고 느끼는 순간은 자신의 말이 많다고 여겨지지 않고 소중하다고 받아들여질 때입니다. 말의 수가 아니라 말의 온도를 읽어주는 사람, 단어 속에 숨은 감정의 흐름을 진심으로 듣고자 하는 사람, 대답을 하기 위해 듣는 것이 아니라 ENFP가 말하는 그 순간 함께 살아주는 사람. 그런 사람 앞에서 ENFP는 방어하지 않아도 됩니다. 논리적으로 정리하지 않아도 괜찮고 중간에 주제를 바꾸어도 괜찮고 말하다가 웃고 울어도 뜬금없는 상상으로 흘러가도 그 모든 흐름이 너답다는 말로 수용되는 순간 ENFP는 사랑을 느낍니다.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ENFP에게 내가 존재해도 괜찮다는 확신을 심어주는 일이며 자기 자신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다시 불어넣는 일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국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너와 있을 땐 마음이 자유로워져. 내 감정의 파도를 부담이 아닌 함께 타는 리듬으로 여겨줄 때 ENFP의 감정은 파도처럼 움직입니다. 고요한 바다처럼 잔잔할 때도 있지만 순식간에 밀려오는 격정과 예기치 못한 소용돌이도 자주 함께합니다. 그 감정은 살아있는 리듬이며 순간의 진실로 충실하게 반응하는 감각입니다. 이런 감정의 움직임은 ENFP 스스로에게도 종종 낯설고 당황스럽고 버거울 때가 있습니다. 기분이 갑자기 고조되었다가 이유 없이 가라앉기도 하고 눈물을 터뜨리며 웃고 웃다가 깊은 질문으로 내려가기도 하죠. 그들은 압니다. 이 감정이 타인에게 예측 불가능으로 보일 수 있다는 것을. 그래서 ENFP는 자주 스스로를 조절해야 한다고 느끼고 미안, 나 좀 복잡하지? 라는 말을 먼저 꺼내곤 합니다. 그러나 진심으로 사랑받는다고 느끼는 순간은 바로 이 감정의 흐름을 부담이 아니라 함께 탈 수 있는 파도로 여겨주는 사람을 만났을 때입니다. 그 사람이 함께 있을 때 ENFP는 감정의 물결을 설명하거나 사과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 느끼고 표현하고 움직이면 됩니다. 왜냐하면 그 감정이 너답다고 여겨지고 심지어 그 감정의 리듬이 둘만의 음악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알아차립니다. 감정이 출렁일 때 상대가 더 단단하게 곁을 지키고 있다는 것을. 당황하지 않고 당기지도 밀지도 않고 그저 함께 호흡을 맞춰주며 기다려주는 그 존재의 온기에서 ENFP는 이렇게 속삭입니다. 아, 이 사람은 내가 복잡해도 멀어지지 않는구나. 이 리듬을 너무 많은 감정이 아니라 나의 언어로 들어주는구나. 그 이해는 말보다 오래 남고 그 수용은 사랑보다 더 깊은 울림으로 가슴에 새겨집니다. ENFP에게 감정은 자신을 규정하는 빛이며 동시에 취약한 틈입니다. 그 빛을 존중하고 그 틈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곁에 있을 때 그들은 처음으로 감정을 숨기지 않고도 연결될 수 있다는 희망을 느낍니다. 이 순간이야말로 ENFP가 사랑을 확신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그 장면은 평생 그들의 마음 어딘가에 조용히 남아 나라는 파도를 함께 탄 적 있는 사람으로 기억됩니다. 상상과 열정을 유치하다 하지 않고 함께 눈을 빛내는 사람. ENFP에게 상상력은 생존의 감각입니다. 세상이 무거울수록 그들은 더 먼 가능성을 상상하고 현실이 지루할수록 더 기발한 연결을 꿈꿉니다.
혹시 이건 저거랑 연결되는 건 아닐까? 이 상황을 영화처럼 바꿔보면 어떨까? 이런 아이디어 웃기긴 한데 왠지 될 것 같지 않아? 이런 말들은 ENFP에게 농담이자 진심입니다. 그들의 열정은 공상을 통해 세상과 자신을 새롭게 바라보게 만들고 그 상상은 때때로 그 누구도 생각지 못한 가능성의 문을 엽니다. 하지만 동시에 ENFP는 이런 자신을 가볍다고 여기는 시선에 상처받아 본 적이 많습니다. 넌 왜 그렇게 들떴어? 현실 좀 봐. 그건 그냥 유치한 생각이야. 이런 말들은 ENFP의 내면 어딘가를 조용히 무너뜨립니다. 이런 상상이 바보 같은 걸까? 내가 너무 설레발친 걸까? 그들의 열정은 한순간에 스스로를 검열하는 감정으로 바뀌기도 하죠. 그래서 ENFP가 사랑받는다고 느끼는 순간은 그 모든 상상과 열정, 감각의 말들을 유치하다고 무시하지 않고 오히려 재미있다며 함께 눈을 반짝이는 사람을 만났을 때입니다. 그 사람은 ENFP의 상상을 끊지 않습니다. 오히려 물어봅니다. 그 얘기 더 해봐. 그럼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 그런 장면 진짜 떠오른다. 그 눈빛이 진심일 때 ENFP는 자신의 생각이 철없는 허상이 아니라 공명할 수 있는 가능성으로 존재할 수 있음을 처음으로 느낍니다. 그런 사람과 함께일 때 ENFP는 자신이 꿈꿀 권리를 다시 허락받은 듯한 안도감을 느끼고 어른이 되어서도 순수하게 눈을 반짝일 수 있다는 것에 감동합니다. 그 순간 ENFP는 알게 됩니다. 아, 나라는 사람을 상상력까지 포함해서 온전히 받아주는구나. 내가 너무 많아서 사랑받는 게 아니라 내가 많기 때문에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 그들은 그제야 마음의 문을 활짝 엽니다. 그리고 그 마음속의 열정, 가능성, 공상, 자유로움, 의미 부여라는 단어들을 숨기지 않고 꺼내어 보여줄 수 있게 됩니다. ENFP에게 사랑은 나의 상상과 열정이 처음으로 소중하다고 여겨지는 감정입니다. 그 사랑 앞에서 그들은 더 이상 자신을 설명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말하고, 그저 웃고, 그저 꿈꾸고, 그저 사랑하게 됩니다. 너는 그대로 충분해라는 말 없는 확신이 전해질 때 ENFP는 세상을 향해 자신을 기꺼이 열어두는 사람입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진심, 그리고 그 진심이 닿을 곳을 찾기 위해 오늘도 감정과 생각을 활짝 펼쳐 보입니다. 그러나 그 개방성 뒤에는 내가 너무 많지는 않을까, 이 감정들이 누군가에겐 부담이 되진 않을까 하는 묵직한 불안이 언제나 함께 붙어 있습니다.
ENFP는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도 늘 혼자 감정을 정리하고 타인의 눈치를 살피며 지금 이 감정 말해도 될까? 를 속으로 수없이 물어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사랑받는다는 느낌은 화려한 말이나 감동적인 장면보다도 조용히 전해지는 괜찮아, 지금 너 그대로 충분해라는 무언의 메시지 속에서 가장 깊이 피어납니다. 말하지 않아도, 애써 설명하지 않아도, 고쳐야 할 목록 없이도 있는 그대로의 감정, 지금 이 순간의 나를 그저 함께 바라봐주는 사람이 곁에 있을 때 ENFP는 비로소 긴장하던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그 사람은 ENFP가 말이 많을 때도 말이 없을 때도 그 안의 의미를 헤아리려 하고 감정이 요동칠 때도 지나치게 들뜬 순간에도 그들을 제자리로 되돌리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옆에 조용히 머물며 너는 지금의 너로도 충분히 괜찮아라는 메시지를 눈빛, 호흡, 존재 자체로 전해줍니다. 그 확신은 바꿔야만 사랑받을 수 있다는 오래된 믿음을 천천히 무너뜨립니다. ENFP는 그 순간 깨닫습니다. 지금껏 자신을 더 좋아받게 만들려고 애썼던 많은 방식들이 사실은 두려움의 방어였다는 것을, 그리고 그 사람 앞에서는 아무것도 더하지 않아도 아무것도 증명하지 않아도 그대로 사랑받을 수 있다는 걸 살면서 처음으로 믿어봅니다. 그 믿음은 ENFP의 내면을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다음 관계에서도 다음 감정 앞에서도 있는 그대로의 나도 괜찮다는 자존의 뿌리가 되어줍니다. 그날 이후로 나는 사랑을 구걸하지 않게 되었고 대신 사랑을 함께 만들 수 있다고 믿게 되었어요. 그렇게 ENFP는 더 이상 사랑을 확인하려 하지 않고 자신의 진심을 더 기쁘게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그 여유와 자유로움은 결국 그들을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ENFP에게 사랑은 내 감정이 있는 그대로 환대받는 순간. ENFP에게 사랑은 단순한 애정의 표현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사랑은 나의 감정이 많다고 지적받지 않고 섬세하다고 무시되지 않으며 변덕스럽다고 틀리지 않는 그 자체로 하나의 존재로 인정받는 경험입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좋아할 때 그 사람의 세계가 더 넓어지기를 바라요. 그 사람 곁에서 내가 더 많이 웃고 더 깊이 감동하고 싶어요. 하지만 정작 ENFP 자신은 그 감정을 너무 자주 너무 깊이 꺼내놓기에 오히려 무겁다거나 부담스럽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그런 경험이 쌓이면 ENFP는 나는 너무 많은 사람인가? 라는 자기검열 속에서 감정의 흐름을 억누르고 말의 끝을 줄이며 자신의 진심을 숨기는 방법을 배웁니다. 그래서 그들이 진정으로 사랑을 느끼는 순간은 누군가가 그 감정을 틀리지 않은 것으로, 오히려 더 풍요로운 것으로 받아줄 때입니다. 그렇게 느끼는 거 나도 이해돼. 너의 생각이 나한테는 새로운 시야가 돼. 감정이 많다는 건 그만큼 삶을 깊이 느낀다는 뜻이야. 이런 말들이 전해질 때 ENFP는 처음으로 자신의 감정이 환영받는다고 느낍니다. 그것은 마치 오래도록 닫아두었던 방의 창문을 처음 열고 안으로 햇살이 천천히 스며드는 순간과도 같습니다. 그 사랑은 ENFP를 변화시킵니다. 더 이상 애써 설명하거나 증명하려 하지 않게 되고 더 깊이 듣고 더 자유롭게 표현하고 상대와 함께 감정을 조율하는 사람으로 성장하게 합니다. 그들은 이제 사랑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감정이 자신을 지워가며 억지로 맞춰야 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자신이 초대되는 감정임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ENFP에게 사랑이란 내 감정의 모양이 그대로 허용되고 그 진심이 환대라는 이름으로 따뜻하게 안겨지는 순간입니다. 그 한 사람 앞에서 ENFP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이미 사랑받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결국 ENFP가 자신을 더 깊이 사랑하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